회의에 좀 와야겠어.
아, 익스트림 저 talking할 때.
아니 아니요. 껴주지 않을 거야. 왜냐면 그것도 분명히 그때뿐일 것 같아. <laughs> 그때 지 기분에 따라서 대답해. 다음에 또 그걸 시키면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딴소리 할 게 뻔한데. 어? 뭐하러 회의를 같이 해. 그냥 우리끼리 그럴 거면 우리끼리 정해서
어머 어머
어머, 나 지금 사이퍼 하시는 줄 알았어, 사이퍼.
그냥.
비트 비트 깔아드려야 돼.
어, 비트 깔아드려, 비트 깔아드려.
비트 깔아야 돼.
어, 들어가, 들어가야 돼.
나와, 나오는 거예요.
닥터드레 닥터드레. 아니 그래가지고 니네가 뭘 그렇게 잘못을 해가지고 내가 지금 내가 지금 너네한테 내가 지금 뭘 잘못을 했길래 내가 아 그래 니네 마음대로 해라. 정말 너무 화가 나고 억지로 억울하고 내가 너네 회의하는데 껴준다고 해도 그때뿐이지. 내가 지금 뭘 뭘 얻고자 지금 너희한테 내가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다. 너네 좋아하는 놀이기구도 준비했고 내가 놀이공원에 갈까 말까 생각도 아주 많이 했는데 나 모자도 세 개나 챙겨왔는데 니네가 왜 자꾸 나를 모자를 하나만 썼다고 얘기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말이 또 바뀌고 또 바뀌고 또 바뀌고 또 바뀌고 아주 전 부치듯이 뒤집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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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뀌고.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.